자, 듀 캐릭 내가 뮨 줄게. 자, 가자 가자. 자, 이제는 뭐 편안하죠, 형님들. 예, 편안하죠. 그냥 가서 땡기고 저거 하면 됩니다. 자, 오토 꺼주시고요, 형님들. 자, 오토 꺼주시고. 자, 잠시만요. 자, 이거 잠깐만. 자, 여기서 예, 쳤으니까 캔슬 걸어줄게요. 캔슬. 자, 캔슬 계속 걸어주면 됩니다. 파푸는 캔슬이면 끝이에요, 형님들. 자, 파푸는 캔슬이면 끝. 그리고 저기 뭐야, 킹콩이가 그것 좀 해줘. 저 혹시라도 저거 뜨면은 저거 좀 정리 좀 해줘. 아무래도 컴공이랑 나랑 저기니까 그 여러 캐릭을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잘 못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들 오토 좀 꺼주시고요. 자, 캔슬을 계속해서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캔슬 계속해서 걸고. 자, 캔슬. 자, 금방 죽어요, 형님들. 예, 금방 죽으니까 그냥 몸빵 하면서 할게요, 형님들. 자, 캔슬 계속 걸어줍니다. 캔슬 계속 걸면은 얘가 소환을 못해요, 형님들. 자, 오토 좀 꺼주시고. 자, 파이터 형님 루시입니다. 파이터 형님 그 자동에서 일반으로 바꿔 놓으셨죠? 자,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자, 뮨 주고. 자, 캔슬 걸어주고. 자, 캔슬 계속 걸고 있습니다. 자, 파프리온 레이드. 예, 거의 죽을 때 다 됐어요. 예, 죽을 때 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외치기 할 때마다, 예, 캔슬 걸어주면 되는데, 예, 그냥 계속 이게 지금 캔슬 걸어주고 있습니다, 형님들. 자, 오토는 꺼주세요. 자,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숨이라도, 예, 물숨 나오면은 개꿀이거든, 형님들. 한 20 몇 개씩 나와버리니까, 개꿀이에요. 자, 이면 좀 돌려주고, 자, 캔슬 걸어주시고, 자, 죽을 때 다 됐어요, 형님들. 자, 마지막 외치기. 자, 캔슬 계속해서 걸어줍니다, 형님들. 자, 요렇게 해서, 예, 파프리온 거의 끝나갑니다. 예, 끝나가요. 자, 캔슬 이렇게 계속 걸어주면 돼요. 귀찮으니까 그냥 뭐 외치는 거 볼 필요도 없이 그냥 계속해서 캔슬 걸어주면 되죠. 자, 끝났습니다, 형님들. 자, 요렇게 해서, 예. 자, 요렇게 해서, 예, 파프리온 잡았고요. 좀 아쉽지만, 예, 영웅급 이상은 좀 안 나왔네요. 물숨도 안 나왔어. 물숨이 안 나왔죠, 지금. 저 수령의 모식이 나왔는데, 수령의 무기마법 주문서인가? 자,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예, 파프리온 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예, 파프리온 레이드 끝났어요. 아, 물숨이 진짜 잘 안 나오긴 하네요. 예, 물숨 한번 나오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 형님들. 예, 근데 물숨이 진짜 잘 안 나옵니다. 예. <clears throat> 조금 안타깝네요. 자, 이 다음 거는 안타라스입니다, 형님들. 이 다음 거는 안타라스. 자, 저주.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형님들. 갑옷 마법 주문서가 많이 나왔네. 강짜리. 아, 감사합니다, 형님. 자, 감사합니다. 희귀제작 비법서. <clears throat> 자, 이 다음에는, 예, 안타라스예요, 형님들.